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성도들을 위한 우리의 기도, 성도들을 위한 우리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눕니다. 우리는 오늘 바울이 에베소서에 담고 있는 두 가지 기도 중에 마지막 두 번째 기도를 만난 것입니다. 첫 번째 기도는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기도이죠. 에베소 성도들을 향하여 날마다 기도할 때마다 바울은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들의 믿음과 그들의 사랑의 열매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하여 축복하며 기도하기를 당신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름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능력으로 여러분들 안에 역사하실지를 기대하시면서 함께 그것을 깨닫기 원하는 마음으로 바울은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삼 장에 이르러서 우리가 앞부분에는 읽지 않았지만 어제 살펴본 말씀이죠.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깨닫게 하신 하나님의 구속 경륜을 고백합니다. 단지 유대인에게 머물러 있던 구, 구원이 아니라 그 유대인을 넘어서서 이방인까지, 모든 민족에게까지 구원을 확장시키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그가 깨닫고 그러한 복음 증거 사역에 자신의 전생을 내어 맡기면서 헌신하면서 그렇게 복음을 증거하고 있다고 그는 고백했습니다. 이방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놀라운 사실을 그는 깨달았고 복음을 그들에게까지 증거하는 복음 사도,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자기의 직분을 그는 깨달은 것이죠. 이러한 비밀을 알고서 그는 하나님의 이 사역을, 삶을 드리고 자기의 삶을 드리고 이제 예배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은 성도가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드리는 기도가 얼마나 아름답고 귀합니까? 바울은 지금 자기 자신이 갇혀있는 상황에서도 거기에 눌려있지 않고 오히려 감옥의 바운드를 넘어서서, 민족의 바운드를 넘어서서 에베소 성도들을 향하여 그는 간절하게 기도하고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기도는 그저 이천 년 전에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에게까지 미치고 도전이 되고 있죠. 그러면서 우리의 영혼을 향한 기도이기도 합니다. 그의 기도는 하나님 나라가 모두 성취될 때까지 끝까지 역사하는 기도로서 우리에게 들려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기도 또한 그렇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기도한 그 기도가 에베소 성도에게 응답이 되고 저와 여러분에게 응답으로 다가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를 깨달은 성도를 통하여 들어주는 그 기도가 하나님 나라가 이루실 때까지 응답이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또한 그 기도에 힘을 얻고 우리 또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에 보시면 야고보 사도가 마지막 오 장에서 엘리야의 기도를 언급하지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또한 열심히 기도해서 닫혔던 하늘의 문을 열어서 비가 내리게끔 하였다. 엘리야 기도를 소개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엘리야처럼 기도할 수 있다는 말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깨달은 마음으로 진리를 깨달을 때마다 성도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영혼을 품고 교회를 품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 기도를 옮기고 있는 그 기도 제목을 우리도 같이 같은 마음으로 품고 우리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다른 성도들을 향하여서, 교회를 향하여서 우리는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잘 보시면 바울이 어떠한 마음으로 심정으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증거합니다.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무릎을 꿇고 비노니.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최근에 언제 주님 앞에 무릎을 꿇어 기도해 보셨습니까? 관절염 때문에 지금 이 나이 돼보지 않아서 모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죄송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기도하는 자세가 그렇게 중요하냐고, 마음으로 쏟아내어 기도하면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실 분도 계실 것 같아, 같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리를 꼬고 앉아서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은 그만큼 그런 행위 자체를 통하여 바울이 하나님을 향하여 얼마나 절절하게 간곡하고 있는지, 겸손하게 엎드리고 있는지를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냥 대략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습관적으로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목숨을 다해서 주님 들어주십시오. 우리의 모습을, 태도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때로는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주님, 죽음 아니면 삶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쏟아내어지는 것입니다. 눈을 감고 눈물을 흘리고 손을 들고 무릎을 꿇고 쏟아내는 기도입니다. 바울이 왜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는 로마의 총독이나 권력자들에게도 당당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그는 지극히 무능한 자입니다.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러지 않고는 도저히 살 수 없다는 사실을 그는 무릎을 꿇고 주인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것이죠.
성경에는 무릎을 꿇고 기도한 많은 사람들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이 절에 보시면 갈멜산 꼭대기에서 엘리야는 무릎을 꿇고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간절히 기도하기를 일곱 번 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구름이 떠오르고 다가오고 비가 내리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죠. 야고보서에서 증거한 그대로 그렇게 엘리야가 우리와 같은 똑같은 사람인데 그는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무릎을 꿇고 무릎 사이에 얼굴을 쳐박고 주여 말씀하신 뜻대로 하늘의 문을 열어주십시오 기도한 것이죠. 스데반 선교, 스데반 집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순교 현장에서 사도행전 칠 장에 보시면요, 그는 무릎을 꿇고 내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주여 저들에게 이 죄를 돌리지 마시옵소서. 마지막 그 순간에도 무릎을 꿇고 하늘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는 기도했습니다. 나라를 잃고 타민족의 총리로 있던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보시면 집의 윗방에 올라가 창문을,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그는 세 번씩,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기도하는 장면을 소개하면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일 절에 언급하기를 예수님께서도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간절히 기도했음을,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했음을 증언하고 있죠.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원하나이다. 예수님께서도 무릎을 꿇고 간절하게 이 잔을 물리시든지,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무릎을 꿇고 땀방울을 핏방울 되듯이 기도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의 형제였던 야고보는, 야고보 사도는 후에 예루살렘의 교회의 장로가 되죠. 야고보서를 썼던 야고보입니다. 그는 역사가 요세푸스가 증언하기를 그의 무릎은 기도를 드리는 그의 기도의 모습을 증언하기를 그의 무릎이 곧 낙타의 무릎과도 같았다라고 말합니다. 낙타의 무릎은 늘 무릎을 꿇지 않습니까? 낙타는? 그가 그렇게 기도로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바울도 그와 같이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향하여 기도합니까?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늘과 땅에, 이 땅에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족속들을 정하시고 저와 여러분과 같은 사람에게 어느 족속 어느 민족에 속할 것을 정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모든 사람의 정체성을 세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무릎을 꿇고 바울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십니다. 그 하나님께 간구하는 이 기도의 내용을 통하여 우리는 이 아침에 두 가지 내용으로 우리 또한 성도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는 귀한 이 아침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가지의 교훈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세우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성도 여러분, 바울은 성도들의 속사람의 강건함을 위하여 지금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바울의 관심은요, 바울의 기도의 관심은 사람들 안에 있는 속사람에 있었습니다. 속사람. 겉사람이 아니라 속사람입니다. 속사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속사람에게 주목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겉사람에게 주목하지 않습니다. 속사람, 그 심령. 여기서 속사람은 무엇일까요? 이 속사람을 이해할 때 주로 두 가지의 이견이 있습니다. 하나는 성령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안에 역사하셔서 그 사람의 지, 정, 의가 하나님의 중심으로 온전히 회복되어 작동하는 그 사람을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속사람은 내 안의 자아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이젠 주님께서 주신 부활의 생명으로 사는 그 사람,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는 그 속사람을 의미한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을 따라가는 새롭게 된 사람을 의미하기도 해요. 또 다른 하나는 이 속사람을 아예 예수 그리스도로 칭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속사람이 강건케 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할 때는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강하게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는 그런 기도일 수 있는 것이죠. 바울은 십칠 절에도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십칠 절에 보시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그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 마음에 누가 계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게 하시옵고. 그런 학자들은 이 예수님을 바로 속사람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예수님 자체를 속사람으로 봐요.
바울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말씀하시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누가 살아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래서 이 예수님을 믿고 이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이 주관되는 삶, 이 두 가지의 의견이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어떤 두 가지 의견의 어떤 하나를 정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겉사람이 아니라 이 속사람을 강건케 하는 것인데, 그 속사람이 어떻게 강건할 수 있습니까? 이 속사람이 예수님의 모습으로 점점 나타낼 때 그것이 바로 강건함입니다. 이를 위하여 지금 바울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도들 안에 믿음이 강해지고 그리스도의 사랑에 잘 뿌리가 박혀서 누구도 뽑을 수 없도록 터가 굳어지도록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우리 십칠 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아멘. 자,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졌습니다. 그래서 뽑을 수가 있을까요? 뽑지 못하도록. 뽑지 못하도록. 바울이 로마서 팔 장 마지막 절에 말하죠. 누구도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을 붙들기 때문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뿌리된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늘 약하지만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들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자라나는 것이죠. 우리가 생명력 있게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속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래서 속사람이 강건하여 속사람이 열매를 맺고 그 열매가 터지고 터져 나와서 우리의 겉사람과 우리의 삶을 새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속사람이 강건케 되는 성도들은 더 이상 겉사람에게 치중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어떠한 인식으로 어떠한 평판을 받을까 겁내지 않습니다. 염려하지 않습니다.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무엇을 봐요? 우리의 속사람에게 주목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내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가 살아나는 것, 거기에 주님께서는 또 바울 또한 또 저와 여러분 또한 관심을 가지기를 원하는 것이죠.
바울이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 이렇게 선포하죠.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우리의 속사람은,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새 번역에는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진다라고 말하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속사람은 얼마나 강건하십니까? 흔들리는 갈대와도 같습니까? 이 시간 우리가 이 아침에 깨어 우리의 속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강건해질 수 있기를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을 향하십시오. 그리스도의 사랑에 의지하여 그 사랑에 묶여있는 자로 오늘도 내 삶은 그렇게 청청하게 생명력 있게 살아낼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 아침에 기도할 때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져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을 나타낼 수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 바울은 속사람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풍성함을 알아, 깨달아 알기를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의 말씀, 우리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팔 절과 우리 십구 절 말씀 한 목소리 읽습니다. 시작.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바울의 기도를 보시면요, 그는 여전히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는 기쁨으로 감격하고 있고 또 그 기쁨을 더 기뻐하기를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충만하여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싶어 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고 깊고 길은지 하나님의 분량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디까지 미치고 있습니까? 우주 끝까지 미치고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주님께서 만드신 모든 만물에 깃들여져 있고 미쳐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랑을 성도들의 심령의 속사람에게 꽉꽉 채우기를 간구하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이 어느 정도 다가오고 계십니까? 어느 정도 여러분들은 수용하고 계십니까? 그 사랑은 과거에 주님을 처음 만날 때의 사랑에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정말 충만하고 충만하여 과거에 내가 처음 예수님 만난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사랑으로 주님 앞에 서고 있습니까? 아니면 첫 사랑마저 잊어버리고 있습니까?
에베소 교회는 후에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교회로 남았죠. 예수님은 많은 것들을 칭찬하셨습니다. 그들은 여러 가지 핍박을 받았기 때문에 핍박을 참고 인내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도 있었습니다. 수고하는 모습들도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섬겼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눈에는 딱한 것이 하나 있었죠. 그것은 겉으로 드러난 신앙생활이 아니었습니다. 이단들을 쳐내고 진리를 지키고 어떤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모든 행위 안에 뿌리 내려야 할 처음 사랑에 끊어졌기 때문에 주님은 첫사랑을 너희들 버렸더라. 처음 사랑을 제쳐두었다. 자기의 힘으로 언더 자기의 경험과 열정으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구나. 예수님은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책망하였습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어디서부터 끊어졌는지 다시금 거기서 연결하여 처음 사랑을 힘입어 살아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가? 그리고 그 뿌리는 안전한가? 회개해야 할 부분입니다. 회개해야 할 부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속사람이 그리스도의 사랑에 굳게 뿌리 내려서 그 사랑으로부터 힘과 능력을 얻어서 예배하고 그 사랑을 힘입어서 성도들을 사랑하고 봉사하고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사랑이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느 정도 그 사랑에 머물고 있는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 열심, 내 헌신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에 매여 살아내고 열매를 맺고 있는가. 지금 바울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욱 깊이 깨닫지 못한다면 그 어떤 사명도 그 어떤 구원도 그 의미를 상실하는 것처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배도 기도도 그 사랑 안에서 역사하시는 믿음으로 가는 것이죠. 날마다 날마다 사랑을 깨닫는 것입니다. 어제의 사랑에 만족하지 않고 오늘도 그 충만한 사랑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대부분 부족하고 결핍을 느끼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지요. 그죠? 모든 인생은 그렇게 태어나서, 태어나면서부터 기도를 배웁니다. 아니, 기도하는 존재입니다. 태어나면서 갓난아기는 울음으로 부모에게 갈구합니다. 그죠? 케어를 갈구하고 음식을 갈구합니다. 그러면서 기도라는 영역에 들어오게 되죠. 그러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이제 기도의 영역이 달라지죠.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게 성도, 된 성도들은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신 그 하나님께 내 영혼을 맡기는 것입니다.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은 사랑으로 그 영혼에게 응답하여 주십니다. 주리고 결핍된 상태에서 간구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런 주림에서 나오는 말씀이 아니에요. 바울은 지금 충만한 가운데서 더욱 충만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미 충만하고 자족합니다. 그런데 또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놀랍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이미 충만한 사랑을 경험하고 있는데 그 충만한 사랑을 더 경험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속사람의 갈급함이 무엇인가요? 채워지지 않는 그 부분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무엇에 주려 있습니까? 그런데 오늘 바울은 이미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비록 그가 감옥에 갇혀 있지만, 갇혀 있지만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의 영은 이미 충만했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다른 영혼들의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은 이미 기도로서 충만해졌고 나를 위해서 걱정하고 낙심할 만한 에베소 성도들을 향하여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그 전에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나의 여러 십삼 절에 보시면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낙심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더욱더 충만하고 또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여전히 넓고 깊고 높고 깁니다. 이것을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것보다 더 넓은 사랑이 이미 부어졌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나날의 삶을 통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하신 사랑을 더욱더 충만하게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더욱 알아가는 것이죠. 깨닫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은 우주 끝에도 미치는 사랑인데요. 그 사랑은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진 사랑이에요. 똑같은 퀄리티입니다. 이 우주를 지탱하고 있는 그 사랑의 힘이 저와 여러분의 영혼도 지탱하고 있는 것이죠. 그 사랑을 바울이 경험하라고, 경험하라고, 그것을 사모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시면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부어주실 이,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이. 그러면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는 자연스럽게 부족함이 없죠. 우리는 늘 충만 가운데서 충만합니다.
우리는 부족함을 모르고 사는 삶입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겉사람을 주목하면 그럴 수 있어요. 육신이 연약하고 다른 사람들과 달라 너무나도 약해 보이기도 하고 부족해 보이기도 하죠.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충만케 채워지는 것입니다. 그 속사람으로 우리는 주님 앞에 서고 그 속사람으로 주님의 나라에 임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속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하신 사랑을 날마다 갈구하시고 그 사랑의 힘으로 하루하루를 충만한 은혜 가운데서 살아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보다 더욱더 넘치도록 부어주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확신하면서 이 아침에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충만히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이 그렇게 채워지고 채워져서 나도 모르게 우리의 얼굴이, 우리의 입술이 그 충만하신 사랑을 담아내는 삶의 모습으로 비춰지고 세상에 이 어둡고 혼탁하고 자기만 알고 있는 이 세상에 예수님의 그 사랑을 조금이라도 맛보게 하는, 그래서 예수님을 나타내는 성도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그렇게 성도들을 위하여, 우리의 영혼을 위하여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